자, 이제 실제로 업무에 코파일럿 함수를 써보도록 하죠. 회사별로 라이선스를 어떤 걸 쓰고 있고 수량을 얼마나 쓰고 있는지가 정리된 데이터인데요. 저는 뭘 하고 싶으냐면 회사명 정리가 되어 있는데 라이선스별로 몇 개나 쓰고 있는지를 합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엑셀을 잘 하시는 분들은 sumif 함수를 쓴다든지 아니면 기타 함수를 써서 쓰거나 아니면 이제 코파일럿을 쓰는 분들은 코파일럿에게 이 표에서 라이선스별로 수량을 합하려면 어떤 함수를 써야 하는지 알려줘 해서 코파일럿에게 물어보죠. 그럼 역시 sumif 함수를 알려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sumif 해서 비즈니스 베이직을 네, 이 열에 넣으라고 하죠. 자, 하나씩 한번 해볼까요? sumif라고 보여지는데 그대로 넣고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 얘는 비즈니스 베이직에 대한 합계인 거죠. 우리는 지금 세 개의 라이선스가 있기 때문에 이 일을 계속 반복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똑같이 붙여놓고 비즈니스 스탠다드가 되는 거죠. 그러면 또 한번 여기 또 붙여 넣어야 되겠죠. 여기에다가도 이렇게. 그러면 얘는 비즈니스 프리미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코파일럿을 쓰게 되면 내가 몰랐던 함수도 이렇게 물어보고 그냥 바로 복사해서 넣어서 쓸 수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더 좋은 코파일럿 함수가 생겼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이렇게 어려운 함수를 물어보고 그대로 복사해서 넣어서 쓸 필요 자체가 없어졌어요. 코파일럿 함수를 써보도록 하죠. 는 하시고요. 이제 씨오피까지만 쳐도 이렇게 코파일럿 함수가 나오게 됩니다. 얘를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코파일럿 함수를 쓰고요. 이제부터는 따옴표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써주면 돼요. 그래서 뭐라고 쓸 거냐면 자, 이렇게 이 라이선스죠. 종류를 나열하고 내가 이렇게 일일이 나열하지 않을 거예요. 나열하고 라이선스별 수량 합계를 표시해줘 라고 할게요. 근데 이제 코파일럿한테 그 범위가 어딘지를 알려줘야 되겠죠? 콤마 입력을 하시고 여기서 해줘 라고 범위는 알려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괄호를 닫아줍니다. 그리고 엔터를 쳐줄게요. 그러면 잠깐 보였나요? 비지 잠깐 보이고 바로 이렇게 라이선스를 해주고요. 값이 보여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에이아이가 생성했다 라고 보여지고 어때요? 정확하게 보여지죠. 이제 코파일럿 함수 그냥 이렇게 내가 원하는 거 썼잖아요. 앞으로 어렵게 엑셀 함수를 쓰지 않고 엑셀에게 코파일럿 함수를 통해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그냥 말로 정확하게 표현해주면 엑셀의 코파일럿이 여러분을 대신해서 여러분의 일을 대신해 줄 거예요.
지금 한번 해보시고 만약 안 되시는 분들은요, 엑셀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하시고요. 그래도 안 되시는 분들은 업데이트 채널에서 베타 채널로 업데이트를 하신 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 내가 원하는 걸 엑셀에게 말하면 엑셀이 그대로 해주는 코파일럿, 지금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